저는 미국에 살고 있는 세계한인재단 상임대표 총회장 박상원입니다. 안녕하십니까. 황칠대부 생막걸리. 저도 여러 막걸리를 건강에 좋다 해서 늘 애용하는 사람 중에 한 사람인데, 황칠대부 생막걸리는 다른 막걸리와 매우 맛과 그 우리 몸의 영양과 건강을 지켜주는데 매우 탁월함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번 워싱턴 DC와 뉴욕을 방문해서 제19회 미주한인의 날 기념식을 잘 마치는 자리에서 황칠대부 생막걸리에 대한 효능과 우수함을 여러분들한테 자랑했습니다. 미국에서 그 황칠대부 생막걸리가 얼마나 맛있고 좋은 코리안 와인이길래 우리 미국을 대표하는 세계한인재단의 총회장이 그렇게 격찬을 하고 그 상품에 대한 우수성을 얘기하느냐, 한번 맛 좀 보자. 그래서 제가 며칠 전에 오늘 행사를 위해서 왔습니다만 이 황칠대부 생막걸리를 우선 미국에 수출 목적으로 보내드리고 또 이어서 여러 수출 과정을 거쳐서 미국뿐만 아니라 여러 나라, 나라 밖에 살고 있는 해외 동포들, 우리 한인들이 사는 지역에서 차별화된 황칠대부 생막걸리를 잘 그 막걸리를 통해서 건강도 지키고 또 우리 코리안 와인에 대한 우수함도 널리 알리는 그런 좋은 기회를, 역할을 할 거라고 저는 그렇게 약속을 드리면서 오늘 이 자리에 섰습니다. 여러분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황칠 코리아 라이스 와인 화이팅!
화이팅!
저는 내년에 세계 황칠 축제를 준비하고 있는 황칠 대부 이근식이라고 합니다. 저는 가치가 하나 있는데 하나는 식품의 정직화, 토종 자원화, 저변화, 세계화를 위해서 인삼을 대체할 수 있는 토종 자원인 황칠을 가지고 특히 서민들이 즐기는 이 황칠 대부 생막걸리로서 홍보를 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지도와 관심과 사랑까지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